그럼 이제 패션 스타일.
패션 스타일. 자,
넌 어떤 스타일을 즐겨 입니? 왜냐면 이 머리는 좀 따로 놓을 수가 없잖아요.
어떤 스타일 즐겨 입니?
그러니까 어느 정도 헤어스타일에 맞게 패션을 좀 알아야 되니.
아,
그 물어볼 때 캐주얼?
맞아요. 그게 우리 캐주얼, 맞죠?
캐주얼 뜻이 뭐예요, 근데?
캐주얼, 일상적인 그런 느낌이에요. 평상시. 이런 스타일이 캐주얼 스타일.
아, 일상적인. 이런 스타일은 댄디 스타일인데?
예. 그리고 댄디 스타일.
이게 영어로 있어요?
댄디라고 있어요.
아, 진짜?
예.
뭐예요?
댄디라고 하면 보통 이제 뭐 약간 멋스러운 그 느낌. 쫙 떨어지는 이게 댄디.
아, 그게 댄디예요?
예. 그래서 dandy guy라 그러잖아요.
네.
예. 그겁니다.
아, 있었구나.
예, 있었던 단어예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그 이제 손님이 와서 마찬가지 얘기를 하면 우리가 또 뜻풀이도 해야 돼.
네. 예. 아, 뜻풀이 돼야 돼.
그렇죠. 왜냐면 클래식한 느낌이면 클래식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나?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외국 사람들이?
그게 고전적 스타일. 고전적 스타일이라고 있어요.
느낌이, 아.
느낌 있게.
그러면 슈트 스타일이라고도 하나? 정장!
정장, 수트 스타일.
네, 슈트.
뭐 써도 돼요.
이라고도 할까요?
예.
왜냐면 이제 그 사람들은 거의 근데 외국인들은 프리스타일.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한국 사람들처럼 이쁘게 안 와요.
그렇죠.
네, 완전 헝겊대기 입고 와.
약간 후질근하게 보죠. 헝겊대기.
네, 그리고 얼굴은 근데 외국인 사람 잘생겼잖아.
아, 또 코 이렇게 하고, 입, 아, 예.
이쁘고. 네, 그러니까 그것만 봐도 되는데 비주얼은 일단 옷은 별로야.
예. 아, 옷은 별로.
아, 그러면 대충 이제 어떤 스타일 즐겨 입으세요라고 우리가 좀 깝죽된다면?
예. 어떤 스타일 즐겨 입으세요? 그럼 이것도 똑같아요. 입는다. wear라는 단어 알면 돼요.
이너웨어.
그렇죠. 아시네요. 그리고 우리가 밑에 팬티 같은 걸 뭐라 부르죠? 언더웨어라고 부르죠.
<laughs> 맞아, 맞아.
그때 wear가 입다예요. 그러니까, 예, 입다.
밑에 입다.
그럼 여기서 똑같아요. 옷을 입니? Wear the clothes.
에?
Wear the clothes.
Clouds?
네. 발음 잘하시네.
여기 잘한 거예요? 되게, 아니, 발음 되게 틀린데?
그게 옷이 옷. 아니, 똑같아요, 이게.
Clouds?
아, 의사소통이 되잖아요. <laughs> 이러면 되는 거예요, 이러면. <laughs> 의사소통이 되잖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서 똑같아요.
아,
너 뭐 옷을 어떤 스타일 즐겨 입니?
음,
그때는 이제 what이라는 단어를 쓰시고 간단하게 What style do you wear clothes?
음, 음,
어떤 옷 입어?
음,
어떤 옷에 옷을 즐겨 입어? 그렇게 쓰시면 돼요.
어. 잘 보면 지금까지 했던 것들이 좀 비슷해요.
네.
그 단어 몇 개만 빼고.
단어 몇 개 빼는 거.
그러니까 단어를 일단 첫 번째 외우긴 해야겠네.
근데 단어도 동사와 단어를 같이.
같이 외워야 되겠네.
아까 말했던 머리 자르다.
예. 예.
Cut your hair.
그런 식으로.
옷을 입다. Wear the clothes. 그런 단어. 그렇지. 이렇게 하나하나로 보시지 마시고 동사와 명사 나열된 거를 공부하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같이 이어붙이기를 하기 위해서 좋다.
그렇죠. 같이 묶음으로 된 거. 네. 그렇죠. 이어붙이기 하기 위해서. 그래서 더 앞에 또 이어붙이면 되는 거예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은 이 컷에 대한 것들은 다 이거 무조건 외워야 돼.
네.
이거 못 외우겠어요, 사실.
뭐,
계속 저희 방송을 계속 봐야지.
네, 그렇죠. 계속 봐야죠. 네.
계속 보다 보면 입에 붙어.
입에 붙겠죠.
그럼요.
예, 연습하시고.
가사, 노래도 계속 적다 보면요, 외워지거든.
예. 네, 아, 그렇죠.
저 지누션의 말해도 다 외울 수 있거든요.
아, 말해줘. 아,
<laughs> 그런 것처럼. 근데 또 안 까먹잖아요.
안 까먹죠.
자주 써먹으면.
예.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스타일을 찾고 이제 그러면 우리가 들어가잖아요.
네.
근데 들어가기 전에 이제 가격 상담을 해주거든.
아, 가격이요.
왜 외국인들은 이 돈에 대해서 민감하더라고요. 의외로 민감해요.
아, 반대네요. 저는 이제 다 시술이 끝났을 때 가격을 이제 결제하잖아요.
아, 그래요? 네. 아, 결제는 하는데 그 전에 궁금하잖아요.
아, 저는 원장님한테 한 번도 안 물어봤는데.
알려는 줘야 되거든. 예, 아, 믿는 사람들이 있고, 아, 그럼 믿는 사람들이 있고, 안 믿는 사람들이 있죠.
예. 아, 그래, 믿는 사람이 있고, 아, 안 믿는 사람이 있고, 아, 그렇죠.
불신자들이 되게 많아요.
아, 불신자들이 많아요.
근데 처음 오는 사람들은 불신하죠.
아, 그렇구나.
여기가 도대체 얼만가?
아, 얼만가.
예. 그리고 이제 얼마냐? 라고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렇게 물어보겠죠. 예.
아니, 그 사람 묻진 않아.
아, 묻진 않아요.
예, 근데 내가 먼저 알려줘야 돼.
아, 내가 뭐 잘해줘야 돼요.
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물어본다면 뭐라고 물어보죠? 외국 사람들이. 그래서 내 머리 얼마야? 이렇게 막 물어볼 때는.
그러니까 보통 how much is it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죠.
아, 그냥.
제일 많이. How much is it?
근데 is 또 빼던데.
How much?
예.
끝.
싸가지 없게 얘기해, how much?
네. How much?
<laughs> 그럼 되니까.
<laughs> 그래도 이제 의사소통이 되니까 얼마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예, 그게 간단하네.
네.
How much 지금 쫄지 말고.
쫄지 말고 그냥 가격 뭐 3만 원 하면 3만 원 영어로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예. 아, 알아들어요?
왜냐하면 한국에 놀러 오는 외국인이라면 어느 정도 그 나라 화폐에 대해 다 알고 있어요.
제가 태국 갔을 때 바트처럼.
그러니까요.
야, 여기서, 야, 여기 또 신지식인이 나왔어.
$1 $1 하면 다 알아듣잖아요. 그러니까.
돈은 한국말로 알아.
돈을 한국말로 하라.
좋아. 안 알려줄 거야, 그러면?
네? 안 알려줘도 돼요. <laughs> 10만 원 이렇게 불러주셔도 된다는 얘기죠.
<laughs> 아, 그럼 알아듣는다는 얘기야. 그럼 그 사람들이 1,000원, 10,000원, 100,000원 이 정도의 이 단어를 알아요?
네, 알아듣는다는 얘기예요. 1,000원. 그렇죠. 이 단어를 알죠. 왜냐면 저도 태국 여행 갈 때 그 바트 계산 다 하고 갔거든요.
맞아요. 그 매너네.
네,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이게 매너잖아요.
아, 그러면 만약에 얼마 나오면 그냥 앞에 단어 아무것도 없이 3만 원 이러면 돼?
그렇죠. 3만 원 하면, 알아듣습니다.
그러면 끝나요?
근데 여기서 이제 긴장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영어로 해야 되겠다.
자, 요거 하나. 뭐, thousand, 뭐, 응.
그렇죠. 괜히 막, 3000, 3,000원 이렇게 부르면 미용실에 절대 3,000원 가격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거기에 앞에 만약에 이게 뭐 3만 원이다 하면 30, 30 붙이고 1000 더 붙이면 되는 거예요.
응. 네. 그렇죠.
30 곱하기 1000은 3만 원 이렇게 되는 것처럼 30,000 그렇죠?
예, 되는데.
해야 되는데 3만 원 해도 다 알아듣는다.
오케이, 오케이. 그 우리는 30,000 하지 맙시다.
예. 예, 하지 맙시다.
그냥 우리는 3만원, 2만원, 22,000원도 알아듣나?
예. 3만 원, 3만 원, 2만 원, 2만 2천 원 알아들어요.
근데 예전에 그런 적이 있었거든. 숫자로 써줬어, 그냥. 메모지에 22000.
아, 그게 제일 정확하죠.
다 알아들어.
다 알아들어요.
<laughs>
정 안 되면 그냥 계산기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딱딱 두드려 드려요.
보여드려요.
예, 보여드려요.
동대문처럼. 옷 사러 갈 때.
동대문처럼. 딱 정확하잖아요.
오케이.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한국인에 대한 프라이드니까 3만 원으로 하는 걸로.
그렇죠. 3만 원으로 하는 걸로.
네.
예, 예, 그러니까요.
나 자신이 확 생겼어, 갑자기.
아.
자, 그러면 이제 계산 이 정도라고 알려주면 우리가 이제 자리로 안내하거든요.
예. 그렇죠.
그럼 이제 아까 follow me 하지 말랐잖아.
팔로우 하지 말라 그랬죠. 아까 뭐라 그랬죠?
까먹었어.
This way.
Come, come, come. 그렇죠. 그 앞에다가 come만 붙이면.
Come this way.
예, 정답입니다.
아, please come this way.
네. 아, 역시.
머리가 크잖아.
예.
그죠? <laughs> Please come this way 하면서 내가 먼저 가야겠네.
그렇죠. 앞으로 먼저 에스코트 한다는 느낌.
This가 뜻이 뭐예요? 이거?
This가 이것이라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여기서는 이것은이에요. 별거 없어요.
이것은?
왜냐면 way라는 명사를 앞에서 그냥 꾸며주는 의미지.
네. 네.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예쁜 누나. 그 느낌 this가.
아, 누나는 누나인데.
예쁜 누나니까.
아.
길은 길인데.
네.
이 그렇죠.
이 길.
그 느낌.
아.
영어가 이런 거예요. 영어가.
그럼 that을 쓸 수가 있어요, 혹시?
That way 쓰셔도 되죠. 약간 좀 먼 거리.
네. 왜냐면 그쪽 가야 되니까.
고객님 저쪽으로 가야 돼요.
그렇지.
이렇게. Please come that way.
뭐, 야, that way가 더 멋있네요.
네, that way 더 멋있어요. 아, 그렇게 하세요.
네.
네.
어, that way. <laughs> 이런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아, 괜찮네요.
어, that way.
That way. 예.
어, 좋네.
네, 괜찮으세요?
예. 왜냐면 이동 공간이 좀 멀거든요.
그렇죠. 아.
근데 갑자기 this와 that은 아니.
아.
지금 내가 이 방송에 무식하다고 까발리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laughs> 아니에요.
아니야. 사람들이 다 머뭇거릴 거야.
네, 머뭇거릴 거예요.
예, 근데 뭐 배워야지.
네.
모르면 배워야죠.
그렇죠. 모르면 배워야죠. 저도.
That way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that way가 되죠.
좋았어요. 그럼 자리를 안내를 하고 자, 이제 커팅이 들어갑니다.
네. 네, 커팅이 들어갑니다.
커트포 하고 분무하고 그다음에 이제 들어가죠.
네, 분무하고. 네.
자릅니다.
네.
그럼 이제 중간에 한 번은 확인을 해주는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
그렇죠.
지금 자르면서 중간에 이 정도 스타일 괜찮냐라고 우리가 좀 물어봐줘야 되는데 거의 말을 안 하죠.
네.
하는 말이라고 where are you from?
<laughs> 머리에 대해 안 물어보고.
<laughs> 맞아.
어디서 왔니?
거기서 우리는 무조건 다른 데로 이모 추천을 하려면 How old are you?
아, how 그 많이 쓰신 단어니까.
아는 게 그거예요. 그럼 이제 네, 그럼 이제 그러잖아. 그럼 갑자기 둘 셋이 모여들어. 그러면서 야, 너 23이래. 야, 얘 되게 작았어. 그러면서 얘가 23이야. 야, Korean age 막 이렇게 하고 막 완전 지금 싸그레티간 지금 콩글리시 나오는 거 아니에요?
Korean age. 아, 비교하고. 아니에요. 그래서 괜찮은
아, 그래. 이게 보편적인 외국인과 친해지는 방법이었어. 근데 이거 좀 달리 하고 싶은 거지.
아, 좋은 방법이네. 아,
예. 그러니까 중간에 이 정도 지금 내가 잘하고 있냐를 좀 물어보고 싶대. 너 지금 마음에 들어가고 있냐고.
마음에 들어.
뭐 이런 걸 얘기를 좀 물어보고 싶거든요. 그럴 때 뭐라고 쓸까요?
그럴 때 뭐라고 쓸까요? 간단합니다.
네.
오케이라는 단어 쓰시면 돼요.
<laughs>
오케이? 끝. 이게 영어 이게.
아, 내가 이러려고 내가 서로 뭐지? 강사님 부른 걸까?
아, 그런 걸까요?
<laughs>
<laughs> 왜냐면 뻔뻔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케이라는 단어도 여기서도.
네. 야, 오늘 속이 확 뚫리네. 진짜 우리가 너무 뭔가를 꾸미려고 했다는 생각?
그렇죠. 너무 고급스럽게 하려고 했던 거.
영어를. 야.
그래서 여기서 실생활에 제일 많이 쓰는 거. Are you okay? 또 이 정도 괜찮아?
어, 완전 싫어. 완전 쉽네, 그거. 아, 오케이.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더 뭐 없어요. 근데 또 약간 고급지게 할 수 있는 건?
아, 왠지 다음 시간에 그런 고급지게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일단은 그냥 초급 과정이니까.
초급 과정이니까 편하게.
그냥 오케이.
Are you okay?
아, 나 예전에 그런 경우 하나 있었어요.
네.
중간에 이제 오케이라는 걸 써먹어야 된다는 걸 몰랐죠.
네.
다 했어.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이제 거울을 보는 거야. 그래서 머리를 만지더니
네.
이렇게 표정이 구려.
아.
그래서 뭐?
More, more 조금.
More. 조금 더.
More, more 조금. 이러면 이 새끼 날 무시하나.
More, more.
조금 더.
조금 더.
More가 조금이에요?
예, 조금. 좀 더.
아, 그러니까 more and more.
More, 점점 더. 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 그랬어. More and more 조금 조금 더 잘라달라는 거지.
More. 아.
근데 나는 그럴 거면 중간에 처음에 봤을 때 그렇지, 왜 말을 했어야지.
말을 하든지.
왜 다 자르고 나서 이렇게. 한국에서도 두 번 자르면 열받거든요.
그렇죠.
커트비 두 번 내야 되거든. 아, 이런 건 없어.
아, 그런 거 없어.
근데 화나잖아요.
<laughs> 그렇죠. 화나죠.
그러니까 지금 내가 여기서 중간에 꼭 한번 물어보고 싶은 거야.
그렇죠. 중간 점검이 꼭 필요하죠.
아, 그냥 오케이?
오케이? I okay?
야, 이거 3만 원보다 더 심하다.
3만 원?
<laughs> 3만 원보다 더 심해.
<laughs> 다시 말해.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중간에 이 정도 괜찮냐고 물어볼 때는 그냥 오케이.
네. 오케이. I okay?
머리를 약간 들면서 표현해줘도 되겠다.
네. 그럼 확실하겠죠.
오케이. 그러면 이제 다 잘랐어요.
네.
그럼 이제 끝나고 머리 감으러 갈 거라고 표현을 해줘야 돼.
아, 머리 감으러 갈 거다.
이제 머리 감아야 되니까.
자, 그럼 이제 내 시술이 다 끝났다.
그렇죠.
그럴 때는 이제 내 시술 끝났으니까 나를 따라오세요라고 또 하시면 돼요.
네. 그럼 거기서 이제 그렇죠.
이제는 머리를 감아줘야 됩니다.
머리를 감는다는 게 영어로 샴푸예요?
간단해요. 샴푸라는 단어를 쓰긴 쓴데 이건 이제 동사로 잘 안 쓰고 명사로 쓰기 때문에 쓰지 마시고 wash라 쓰면 돼요.
네. 어. 아, 그럼 wash라고 하나? 어디를?
그럼 머리를 어디를?
Hair wash?
Hair wash를 반대로.
Wash예요?
Wash예요. Wash your hair.
Wash your hair.
Your hair.
아, 씻는다 너의 머리를?
머리를 끝. 이게 영어란 말입니다. 그 앞에다가 간단하게 붙여주세요.
야, 뭔가 지금 영어에 대해 굉장히 사명감을 가지고 있다. 그죠?
그렇죠.
<laughs> Wash your.
근데 이제 너 머리 감는다. 그러니까 you wash your hair잖아요. 거기다가 앞에다가 do를 붙여보세요.
Do는 행위 아니야, 행위?
행위. 그러니까 너 할래?
아, 물어보는 거잖아.
Do you wash your hair? 머리, 그렇죠. 물어보는 거죠.
아, 어,
머리 감으러 갈래? 또는 바로 그냥 머리 감으러 갑시다.
네.
그때는 앞에다가 let me라는 단어 쓰세요.
Let me.
Let me. 내가 너 머리 감겨줄게.
Let me you?
Let me wash your hair.
아, you 빼고.
네.
아.
내가 너 머리 감겨줄게.
Let me wash your hair. 야, 이거 좋다.
예. 쉽죠?
네.
간단하게.
여태까지 우린 또 follow me였어.
그렇죠. Follow me.
<laughs> 무조건 잡고 follow me야.
<laughs> 그 다음에 또 take a seat 항상. Have a seat.
또 앉을 때도, 아니, 그리고 이제 샴푸 딱 끝나잖아. 그러면 또 follow me.
네. 아, 또 follow me.
예, 그러면 아니면은, 이게 다야.
아.
근데, let me wash your hair라고 하니까 대박이다.
아. Wash your hair. 간단하죠.
예.
네? 그게 머리 감겨줄게.
와, 좋다. 갔어요, 이제.
네.
Let me wash your hair라고 해서 갖고 take a seat.
Wash your hair. 네, 또 똑같은 단어.
근데 원래는 그것도 이제 제가 예전에는 sit down이었죠.
네.
아, sit, 우리는 배운 게 그거잖아. 야, 앉아.
그렇죠. Sit down. 네.
예, 앉아. sit down 이거였는데 그게 안 좋다고 누가 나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배운 게 take a seat이었어요. 근데 이제 take a seat이 맞아요?
네.
정중한 표현?
정정 표현 맞아요.
Sit down please는?
Sit down please는 약간 행위가 들어가잖아요. 앉아 아래 이 느낌.
그럼 서비스업에서는 쓰면 안 되겠네.
서비스업에서는 sit down please 하면 별로 느낌, 어감에서 좋지 않죠.
그럼 그냥 take a seat으로.
Take a seat. Have your seat. 당신 자리에 있어요.
Have your seat.
예, 당신의 자리입니다.
아.
당신의 자리를 가지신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야, have your seat도 느낌이 좋네.
네, 느낌 괜찮으세요?
네.
Have your seat.
아, 그 두 가지를 써도 되겠네.
네, 두 가지 쓰시면 되죠.
그러면 이제 앉혔어.
네.
그럼 이제 물을 막 해요.
네, 물을 해요.
이게 온도를 또 맞춰줘야 돼요.
온도를 맞춰줘야죠.
네. 너 예를 들어서 뜨겁니?
뜨겁니?
<laughs> 아니면 뭐 물 괜찮아?
물 괜찮아?
온도 괜찮아? 이걸 또 어떻게 할까요?
온도 괜찮아. 자, 온도 괜찮아? 그러니까 물에 대한 거니까 뜨겁니 어떠니 라고 할 때 물을 물어보면 되죠. 어떤 물을 좋아해? 좋아하다.
Like.
Like, 물.
오. Water?
정답. Do you like water?
야!
Hot or cool?
Cool. <laughs> 야, 이거 다 하나씩 아는 용어네.
그러니까 아는 영어. 그냥 이어 붙이면 된다는 거예요.
Do you like your
Like, do you like water?
아, do you like water?
Do you like water? 발음하기 어려우면 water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치. Do you like water?
Water, hot or cool.
Hot or cool? 뜨거운 거 또는 시원한 거.
시원한 거. 그럼 보통은 mix라고 얘기하겠죠. <laughs> 섞은 거.
<laughs> 아, 그 사람들이?
그렇죠. 예, mix, mix.
아, mix라는 걸 말을 해요?
그렇죠. Mix라는 단어가 이제 섞다라는 의미, blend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쓰시면 돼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한국말로는 미지근?
그렇죠. 미지근, 영어로도 있어요.
영어는 없겠죠? 어?
미지근이라는 단어.
뭐예요?
근데 이건 약간 어려워서 제가 말씀 안 드린 거예요.
아, 있긴 한데.
예, 있긴 한데.
길어요?
아니요. 간단한데 좀 스펠링이 어려워요.
해봐요.
Lukewarm.
자, 다음은.
다음은 <laughs> 자, 근데 이제 warm이라는 단어 쓰시면 예, warm, 따뜻한.
<laughs> 자, 다음은 이제, warm이 또 뭐예요?
어느 정도 그렇게.
그렇지. 아, warm.
이게 미지근 느낌.
Warm tone, cool tone이 있거든.
그렇죠. Cool tone 그런 느낌. 그래서 따뜻한이라는 의미잖아요.
맞아요.
머리색 따뜻하다, 물 따뜻하다 다 돼요.
아, warm이 낫겠다.
그렇죠. Warm.
그러면 warm or cool도 가능해요?
그렇죠. 따뜻한 물.
Hot은 좀 뜨거워 느낌.
그러니까 너무 뜨거운 느낌이니까.
야, very nice다.
그렇죠. 그러니까 warm and cool 이렇게 해도 되겠죠.
좋다. 아, warm and.
Warm or cool.
아, warm or. 좋아, 좋아. 괜찮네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거기까지 되면 물 온도는 이제 할 수 있겠네.
예, 물 온도를 할 수 있고. 예.
그리고 이제 샴푸 들어가. 그리고 이제 깨알 자랑을 해야 되거든.
아, 그냥 시원해?
시원해? 뭐 이런 거 어때요?
아, 시원해?
나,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이런 거. 가려운데, 아픈데, 예를 들면 뭐 더 해줄까? 이런 거는, 이런 걸 간단하게 물어볼 수 있는 거예요. 나한테 뭐 더 원하는 게 있냐? 이런 거.
원하는 게